안녕하십니까, 이리온 스튜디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리온 스튜디오입니다.
이안나 연구원이랑 얘기했었지만 요새 어디 가도 화학 얘기해요.
네.
뭐 전자제품 잘 팔리니까, 가전제품 잘 팔리니까 에이비에스 좋다, 뭐 그 소독제 잘 팔리니까 뭐 좋다, 뭐 좋다 막 다 하고, 또 배터리 관련된 여러 가지 스토리텔링. 근데 이제 어제 제가 하루 종일 바빴는데 갑자기 누가 대한유화 홀드 됐다고 막 아! 표현이 이거 나중에 이거 이거 나중에 이거 삐처리 해주고.
아니, 홀드 많은데. <laughs>
근데 실적 보고 한 거죠, 실적.
그쵸.
음, 그러니까 우리 애널리스트가 무슨 스토리 갖고 할 수는 없잖아요, 지금.
네, 그리고 그 스토리에도 조금 오해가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예.
그래요? 오늘 일단 그린 뉴딜에서 보는 화학 있잖아요. 요즘 하도 이거 갖고 핫해가지고 뭐 요즘은 칠공공 장세라고 그래서 칠공공 서비스에서 전환한 종목은 뭐 상한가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저희들이 그렇게 뭐 할 수 있는 곳은 아니고 그런 능력도 안 되고, 그냥 저희들이 접근하는 방식으로 봤을 때 그린 뉴딜을 보는 화학은 어떻게 보고 있고, 그리고 종목들 얘기 좀 합시다. 네, 시작하시죠.
네, 전반적으로 좀 화학 업종이야말로 사실 그린 뉴딜에서 수소를 붙이기가 굉장히 쉬운 섹터이기는 해요.
음.
그래서 제가 그린 뉴딜을 크게 지금 세 가지로 보고 있는데, 첫 번째로는 이미 많이 대두가 되고 있는 배터리 쪽하고 이제 수소 쪽, 그리고 두 번째로는 또 신세쟁, 아, 신재생, 또 한화솔루션이 지금 대표로 되고 있고요. 그다음 마지막으로 약간은 묻힌 그린 뉴딜 중에 이제 하나, 뭐 이거는 굳이 제가 또 이제 적은 이유는 지금 그린 뉴딜 뭐 배터리도 수소도 신재생도 정말 주가들이 너무 많이 갔는데, 어, 그 다음에는 뭐 이제 뭐 그린 펀드에서 담을 만한 것들이 무엇이 있을까라고 고민을 해봤을 때, 사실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플라스틱 쪽이 많이 수혜도 보지만 그만큼 환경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바이오 플라스틱 쪽이 생각보다 수요가 지금 많이 좋아지고 있고 우리 주변에서 굉장히 흔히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그린 뉴딜로 바이오 플라스틱을 저는 넣게 되었고요. 어, 수소경제에서 보는 거는 몇 번 많이 말씀을 드렸듯이 아무래도 메인이 되고 있는 거는 수소 자체가 이제는, 어, 수소 자체와 밀접한 관계가 있는 소재가 무엇이냐라고 했었을 때 이제 탄소 섬유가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나라에는 좀 유일하게 효성 첨단 소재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우리가 좀 일찍부터 언급해온 종목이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친환경 수소 생산 기술이라고 해서 사실은 서, 석유화학 주가들을 좀 많이 끌어올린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수전해 기술, 마, 마치 이제 결국에는 수전해 친환경 소재 어, 수소 생산 기술에서 가장 각광을 받고 있는 것이 지금 수전해 기술인데, 수전해 기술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상은 아직까지 globally 제대로 생산하고 있는 회사가 이제 호주 정도밖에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지금 이 수전해를 가지고 조금 올리기에는 아직 좀 시기상조라는 생각이 좀 들리고 어, 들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압력 용기하고 연료전지 같은 경우에는 수소 경제에 있어서는 메인 부품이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 관련된 소재를 이제, 어, membrane 막하고 탄소섬유 또 이렇게 꼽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종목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탄소섬유 쪽은 효성 첨단 소재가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엠, membrane 막 중에서는 이제 탄화수소계하고 불소계 수지가 나오고 있는데, 탄화수소계는 지금 현재 적용이 잘 되고 있지 않고, 탄화수소계를 적용을 했을 경우에는 이게 이제 전자이온 같은 것들이 이제 H 플러스를 제외하고 통과됐을 경우에 스택 불량으로 이어지고, 거기에 이제는 백금 촉매가 더 들어가기 때문에 비용단을 계속 높이는 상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소계 membrane 막을 사용하고 있는 상아프론테크, 요렇게 저는 관련주로 꼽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재생 쪽으로 가게 되면 사실 한화솔루션이 요즘 참 신재생도 있고 <laughs> 수소도 있고, 네, 맞습니다.
니콜라도 있고.
그렇다 보니까 워낙 뜨고 있는데, 지금 신재생에서 화학 쪽으로만 이제 국한돼서 보게 된다면은 한화솔루션인 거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이번에 태양광 쪽에서도 뭐 페로브스카이트라는 또 이런 새로운 기술을 또 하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태양광의 플러스 프리미엄까지 받았어요. <laughs>
사실 지금 듣고서 가만히 있는데 이, 이쪽은 염두에 두어야 되는 게 약간 스토리, 그래서 펀더멘탈이 약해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시장이 변동성이 커질 때는 굉장히 변동성이 커질 거기 때문에 만약에 혹시 이런 얘기를 해주면서 막 이게 엄청날 겁니다 이렇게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조심하셔야 돼요. 지금 그런 건 아니잖아.
네, 맞습니다.
이거는 기술이 있는 건 오케이, 우리도 공부를 하니까. 그리고 이게 미래의 가능성이 있지만 아직 뭐 구체화돼서 검증돼서 이렇게 딱
맞습니다. 제가 그래서 페로브스카이트를 굳이 딱 이렇게 주목을 해서 또 쓴 이유는, 이 페로브스카이트는 뭐 예를 들어서 탄소 섬유다 만약에 이러면 기존에 있는 뭐 알루미늄이나 철보다 뭐 어떤 성질이 더 좋고 뭐 이게 실제 상용화가 되고 있거나 이런 제품들이고, 불소계 수지 같은 경우에도 지금 다른 필터들에 쓰이는 것보다 훨씬 견고한 기공으로 쓰이고 있는 뭐 이렇게 나온 것들이 있는데, 페로브스카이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지금 폴리실리콘, 단결정 실리콘 정도의 효율밖에 나오질 않아요.
음.
근데 페로브스카이트를 주목하는 이유는 사실 이겁니다.
음.
그냥, 어, 사십 년 동안 실리콘을 연구했는데 효율의 일, 이론적 효율의 한계가 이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칠 퍼센트 사이다. 그런데 페로브스카이트는 십 년밖에 연구를 안 했는데 이 효율에 다 도달했다. 그럼 그 위에 얼마나 무궁무진한 효율의 한계가 있겠느냐. <laughs> 이것 때문에 사실 되는 거여서 이게 당장 뭐 폴리실리콘을 대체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그래서 만약에 적용이 되더라도 실리콘 위에다가 같이 이렇게 접목을 해서 했을 때 효율을 조금 올리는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걸 놓고서 태양광 쪽 있는 사람 얘기를 해보면 다들 약간 황당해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
아, 네.
왜냐하면 그렇게 쉽게 이렇게 그 바꿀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네.
하여튼 뭐 시장에서는 굉장히 스토리텔링 위주의 어떤 요즘 그 종목을 선호하는 저희 주린이들이 많이 들어오면서 그런 성향이 있어서 뭐, 어, 우리가 업데이트는 하지만 오케이, 예, 넘어갑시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오히려 바이오 플라스틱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변에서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석유화학 쪽에 소재, 아니, 서주, 석유화학 쪽의 매출단의 큰 부분이 이제 석유화학을 많이 차지를 하고 있고 석유단의 화학 소재들이 많이 차지를 하고 있어서 이 바이오 플라스틱의 매출 비중이 굉장히 작게 느껴지기는 해요. 근데 이제 주변에서 생각해 보시면 저희 이제 코로나 때문에 배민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laughs> 이게 배달 이거 많이 이용하시면은 친환경 비닐로 옵니다. 요즘에는. 그래서 그 앞에 이렇게 써놔요. 저희는 친환경 비닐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라든지 지금 스타벅스 가시면은 뭐 바나나 껍질 그 포장지라든지 모든 샌드위치 포장지들이 전부 다 바이오 플라스틱, 생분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보시면은 실제로 배달 때문에 이제 플라스틱이 많이 늘어가는 부분도 있지만 이만큼 친환경으로 대체되고 있는 부분도 굉장히 이쪽 시장 파이가 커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실제로 그런데 이제 북미 쪽 다우케미칼 요런 쪽에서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실제 소비는 아무래도 모든 친환경 소재들이 마찬가지겠지만 어 이제 유럽 쪽으로 많이 납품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바이오 플라스틱이 중소기업들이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많이 도태될 수밖에 없는 게 대량의 플라스틱 설비 투자를 할 수 있는 기업들만이 이걸 계속 영위를 할 수가 있어요. 대규모 투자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대기업 중심으로 갈 수밖에 없고, 지금 좀 두드러지게 보이는 회사는 에스케이씨하고 효성 티앤씨입니다. 그래서 에스케이씨 같은 경우에는 사실 동박 배터리 때문에도 좋았었고, 실제로 범용 케미칼 쪽을 많이 하고 있었던 회사인데 이 범용 케미칼 쪽은 거의 다 매각을 끝낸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완전 정밀화, 이제, 어, 신소재 쪽으로 가고 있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는 바이오 플라스틱에 최근에 나오고 있는 반도체 소재 그리고, 어, 동박까지 붙게 되면 에스케이씨는 좀 그림이 많이 좋다라고 보이고 있고요.
에스케이씨가 상당히 좋은데 주가가 많이 올랐죠.
네, 많이 갔죠. 네, 그게 또 <laughs>
그러니까 좋은 기업인 건 확실히 이건 오늘 말한 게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주가 레벨이 혹시 이번에 변동성장에서 좀 내려와 주면 볼만한 기업 같다는 생각은 내가 상당히 들어요.
네. 네, 다행히 배터리가 조금 쉬고 있어서.
그렇지. 그쪽은 약간 별로인 것 같아.
<laughs> 그래서 효성 티앤씨가 그런 측면에서는 조금 돼요.
그래.
효성 티앤씨는 아무래도 뭐 아시다시피 스판덱스를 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섬유 쪽으로 많이 드라이브를 걸고 있고, 다만 이 분기 때는 워낙 수요가 많이 늘렸, 늘렸었고 재고 소진을 하느라 바빴기 때문에 실적이 굉장히 안 좋았었는데 삼 분기 때 섬유 시장도 있-, 스판덱스도 이제 턴을 하기 때문에 좋아지고요. 어, 여기에 이제 바이오 플라스틱 쪽을 섬유 쪽으로 친환경 소재, 이제 모든 섬유도 다 플라스틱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어, 친환경 섬유로 해서 지금 아웃도어 이제 회사 백팩 브랜드 일 위 업체에 지금 납품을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해서 스판덱스 공급처들 중심으로 해서 지금 바이오 플라스틱 섬유 쪽을 조금, 어, 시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효성테스트가 주가 부진했던 건 실적이 안 좋았던 거야?
워낙 안 좋았어요. 효성 쪽이 이 분기 때 완전 적자가 크게 나서.
그러니까 내가 알기로는 이게 상당히 숫자가 안 좋게 해서 그 들어갔다가 다들 정말 이거 희겁한 종목으로 알고 있는데 숫자가 나와 앞으로 이게?
예. 이 분기 때는 삼 분기 때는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이 분기 때 원래는 엔씨씨 효과를 좀 봤었어야 되는데 수요가 안 좋, 안 좋았었는데 그 전에 이제는 다 재고를 너무 크게 사재기를 했었던 거예요.
네. 음.
원재료 수입을 못 해올까 봐. 근데 생각보다 수요가 안 좋았다 보니까 그거 소진하느라고 가동률이 안 올라왔었습니다. 그래서 근데 삼 분기 때 실제로 지금 어, 칠십 퍼센트 이상 올라온 거 확인이 됐고요. 뭐 효성 첨단 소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팔십오 퍼센트 이상 돌리고 있습니다. 타이어 보강재 쪽. 그래서 사실 효성 첨단 소재, 효성 티앤씨, 그리고 효성 화학까지 해서 전 분기 대비 삼 분기는 굉장히 확 턴하는 모습을 보여요.
효성이 아이알도 잘하고 다들 열심히 하는데 숫자가 너무 안 나와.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삼 분기에 나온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분기도 그렇게까지 안 좋은지 몰랐었잖아.
이 분기에 너무 안 좋았었기 때문에 삼 분기는 좋습니다.
사실 그 정도인지는.
그렇죠.
근데 막상 깠더니 그렇게 나와버리니까 저 같은 스타일은 어, 숫자 그러고 나면 한번 퀘스천을 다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시장에 많은 사람들이 그러고 있을 것 같은데 하여튼 오케이 봅시다.
예. 네, 그래서 재고는 체, 그러니까 어쨌든 저도 이제 뭐 아이알 쪽이랑 이제 체크를 하는 건데, 이제 뭐 재고 같은 경우에는 많이 소진이 된 상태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원래 그렇게까지 재고 소진을 하면서 가동률을 낮출 필요는 없었었는데, 기존에 너무 뭐 일 분기 때 너무 많이 쌓아놓다 보니까 좀 그런 상황이 벌어졌다고 보시면 되고요.
음,
그래서 대한유화는 간단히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뭐 효성 첨단 소재는 좀 지나가고,
이게 내용들 다 얘기한 건가요? 종목으로 바로 넘어가는 건가요?
네.
그래요. 그러면 그래도 효성첨단소자는 아까 보니까 나 계속 우리가 coverage 하는 종목이니까 여전히 좋게 보시는 거고.
다 마무리가 돼요. 네, 매번 말씀을 드려서, 예, 삼, 네, 십 페이지 잠깐 말씀을 이제 한화솔루션 말씀드릴게요.
칠 페이지에 있죠. 응, 한화솔루션.
효성첨단 소재는 뭐 계속 업데이트했던 내용에서 크게 벗어남이 없는 상황이고, 거기서 좀 좋아지는 건 이제 타이어 보강재 쪽 올라온다.
음.
이 정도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직 제가 엔알로 계속 내고 있는 이유가, 아, 주가가 너무 올라와서 지금 커버하기에 buy를 어떻게 외쳐야 될지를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사실, 음, 방향은 알겠어요. 저도 한화솔루션 너무나들 다 주위에 좋아하시고, 뭐 많은 매니저들도 이 종목들 굉장히 선호하시는 분들 많고, 어, 동의하고.
네. 네. 예. 네, 맞습니다. 근데, 예, 근데 문제는 삼 분기 때 또 이게 빠질 수 있을까?
근데 이제,
왜냐하면 석유화학까지 좋습니다. <laughs> 사실 석유화학 쪽에서 이 분기에도 좋았고 삼 분기에도 좋았던 소재들 중에 어, 이제 한화솔루션이 다 가지고 있어요. 엘디피가, 그러니까 에이치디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분기 때는 좋았는데 삼 분기 때 막 확 꺾였어요. 스프레드가 많이 꺾였는데 엘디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분기 때도 좋고 삼 분기 때도 계속 스프레드 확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피브이씨는 이 분기 때는 안 좋았는데 삼 분기 때도 좋아집니다. 그리고 티디아이는 지금 이 분기에 이어서 삼 분기까지 계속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어서 사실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 분기 때 석유화학 쪽 실적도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근데 최근에 이제 화학 이쪽이 좀 주가가 좋으니까 자꾸 실적이 좋다. 정말 좋아요? 많이?
어, 이제 저는 이제 결국에는 스프레드 그래프로 말, 그러니까 차트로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실제 차트로 봐도 다음 페이지 보시면 십일 페이지 보시면요. 네. 지금 옅은 색이 스프레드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 그림 삼 번 보시면은 엘디피 기준으로 이천십구 년하고 굳이 비교를 해놨습니다.
음.
코로-, 코로나 이전 이제 이천십구 년 초반하고 비교해 보시면 지금 스프레드는 그거 이상으로 올라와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실제로 이게 이 분기 때도 반영이 됐고요. 삼 분기 때도 반영이 고스란히 될 거라고 보고 있고, 그림 사 번도 보시다시피 스프레드가 좀 많이 들쭉날쭉하긴 하는데 정상권을 지금 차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분기 때는, 어, 잠깐 많이 눌렸었죠. 왜냐면 수요가 단기간 좀 좋아지지 않았고 이제 자동차 쪽 셧다운이 많았었기 때문에 그 부분이 턴을 하면서, 그리고 가전용 플라스틱 쪽 올라오면서 피브이씨는 지금 삼 분기 때 올라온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림 오 번 엘엘디피는 생각보다는 엘디피보다는 좋은 상황은 아니고요. 엘디피 쪽이 이제는 우리 흔히 사용하는 그 포장지 플라스틱 쪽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마지막으로 티디아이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이 분기 때까지만 해도 눌려있던 상황에서 스프레드가 올라왔다 정도였는데 삼 방, 삼 분기 때는 이천십구 년 초반 이상으로 지금 스프레드가 올라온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한화솔루션 좋습니다.
내가 원하는 거는 우리가 뭐 같이 얘기를 하고 있었으니까 오늘 이 정도 말고 화학 업체를 다 놓고서 좋아지는 거, 별로인 거, 언제부터 좋아지는 거, 뭐 이렇게 다 분류해가지고 한번 다 다시 합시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이거는 우리가 고민하던 거니까 준비를 해오는 거니까 그거는 그때 한번 다시 하고, 에스케이씨가 아 이거가 그거는 좀 상당히 내가 좋게 보는 종목이에요 사실은.
네.
에스케이씨는.
저 좋습니다.
예, 커버리지를 안 하셔가지고 내가 약간
<laughs> 저 주가가 너무 올라온 상황에서.
이것도 주가 올라와서
네. 그래서 지금은 좀 많이 고민을 하고 있는 회사이긴 합니다. 왜냐면 어, 이 이상 충분히 좋게 더 볼 수 있는 여지들이 많아요.
음,
사실 저희가 자꾸 동박만 생각하는데 동박은 그렇게 따지면 사실은 뭐 중국 업체들이 많이 들어올 수도 있는 상황이고, 그냥 그걸 떠나서 에스케이씨라는 회사 자체가 지금 범용에서 벗어나서 실제로 제대로 된 딥 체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회사예요. 그래서 바, 반도체 소재 중에서도 뭐 blank mask라든지 이런 것들을 실제로 계속적으로 기술 개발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앞으로 성장성 있는 소재들을 지금 엠앤에이를 통해서 굉장히 빠르게 어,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사실은 이제 사 분기 때 일회성으로 들어오는 것도 지금 비핵심 자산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다 매각이 완료가 된 상황이에요. 그래서 바이오랜드 같은 경우에 요거까지 이제 매각 절차가 마무리가 되면은 이제 사 분기 때 일회성 이제 들어오게 되고요. 그래서 바이오 플라스틱도 그렇고 동박도 그렇고 반도체 소재 blank mask도 그렇고 지금 여러모로 에스케이씨는 큰 그림에서 성장성을 좀 성장 능력을 제대로 확보한 회사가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 계속 이런 거가 한번 쭉 빠져주면 좋은 사야 된다를 말하는 기업 중에 하나인데 <laughs> 근데 이제 이게 많은 사람들이 좀 흥분해 있어서 막 위에서 저러고 있는데 혹시 압니까?
네, 네 맞습니다.
시장이 전반적으로 흔들리면 툭툭 한번 그럴 때 뭐 봐야지 뭐.
테슬라 배터리 데이를 한번 기대해 보시는 게.
그치? 나랑 나랑 거의 역시 그렇지 않겠어요?
<laughs>
그때 지나고 나면 한번 <laughs> 두두둥 한번 하지 않을까?
네. <laughs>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마지막으로 이제 대한유화입니다.
야, 이게, 이게 이제 그냥 숫자만 놓고 보면 홀드가 맞는데 스토리를 왜 이렇게 이 스토리 얘기하는 친구들이 많더라고, 대한연료.
<laughs> 네.
이거 뭐?
어, 이게 사실 저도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왜냐면 이제 에이치디피 중에서도 좀 고물성의 에이치디피를 대한유화가 개발을 했고, 그러니까 이전에 한 거 말씀드리면 지금 이거 울트라 말고 그 전에 에이치디피 자체도 고물성으로 해서 이거를 이차전지 이제 분리막 쪽으로 많이 들어간다라고 하곤 있는데, 실제로 이걸 중국 기업들 걸 많이 사용을 합니다, 사실은.
음.
그래서
웃긴 얘기가 이게 대한민국 우리 같은 사람들은 이게 그런 말 우리 기준에는 좀 약간 별로인 어떤 그런 여러 가지 뉴스 메이커에 의해서 주가가 상한가를 갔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오랫동안 이걸 들고 있던 사람들은 실숫자가 좀 불안해 보였던 기업이었기 때문에 만세 부르고 막 상한가에 팔았는데 안 내려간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더니 어제 또 올라오니까 야, 요즘 진짜 개인들 난리구나 하는 이미지를 우리가 이제 많이 생각했던 종목이죠.
네.
근데 아까 분리막 그 소재가 이게 그렇게까지 뭐 파워풀한 건 아니잖아 지금 솔직히.
그러니까 얘 완전 초창기 배터리라면 사실 의미가 있을 수 있는데 지금 다 효율화 작업이 끝나서 분리막 비싸져봤자 좋을 게 하나도 없거든요.
아닌가? 그러니까. 어. 근데 그런 얘기 어디 했다가는 요새 맞겠더라고. 막 이거 막 또 막 한 사람들이 한번 꽂힌 사람들이 막 있으니까.
예. 네, 어차피 근데 제가 말씀하셔도 좋게 보시는 분들은 알아서 좋게 보시는.
그러니까 뭐 알아서 뭐 저희가 뭐 잘못 본 걸 수도 있으니까.
예, 저는 그냥 이제 제가 아는 그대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 소신껏 말씀을 드리는 거여서 어, 사실은 뭐 양극재라든지 뭐 음극재라든지 요런 소재들은 조금 비싸도 사용을 하면 에너지 밀도가 좀 크게 올라가는 측면이 있습니다.
예.
그러면 그렇게 되면 이제 단위당 효율 자체가 높아지게 되면은 이게 약간 가격을 세이브하는 측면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보면 되는데 분리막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어, P 소재, 그러니까 에이치디피 중에서도 약간 그냥 고물성 에이치디피 정도만 쓰면 되고, 이게 예전엔 일본이 하고 있다가 우리나라가 이제 개발을 해서 하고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중국으로 좀 많이 넘어간 상태예요. 그렇다 보니까 전기차 배터리 쪽 이렇게 많이 올라오는데 에이치디피 쪽 가동률이 그렇게 세진 않았던 이유는 거기서 좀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 페이지 십육 페이지 차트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리면 그림 칠 번, 팔 번 보시면은 이 분기 때, 어, 거의 이천십구 년 초반까지 회복을 했다가 지금 최근에 삼 분기 때는 좀 꺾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래도 뭐 피이 쪽이 워낙 수요는 견조하기 때문에 플라스틱 쪽이 이게 어느 정도는 스프레드가 받쳐주지만 이 분기 대비해서 삼 분기는 좀 많이 안 좋아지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때 스프레드 올라올 때만 해도 상당히 대환이야 또 한번 또 서프가 났었잖아요.
그래서 이 분기 때 서프가 나왔었죠. 네.
근데 사람들이 이제 업데이트를 안 하신 분들은 모르지만 업데이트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서프 나고 서 나도 우리도 고민했던 거잖아. 이거를 로케입에서 이게 훨씬 좋았잖아 사실.
이 분기만 좋고 그래서 삼, 사 분기는 안 좋아질 수밖에 없었죠.
그러니까 근데 안 좋아져도 너무 안 좋아지니까 뭐 이게 그래서 그러니까 그래서 홀드 놓은 거예요.
기초유분이 너무 많다 보니까 예. 이게 엔씨씨 영향을, 엔씨씨 영향을 가장 많이 예, 맞습니다.
뭐 이게 우리가 배터리 때문에 홀드 놓은 게 아니라. <laughs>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는 스프레드가 너무 이게 꺾이게 확 보이는데 이걸 어떻게 우리가 뭐 buy를 유지하기도 그렇고 그래서 한 거니까 이건 뭐 기술 갖고 저희한테 그런 얘기 하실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laughs>
우리가 다음에 얘기 오늘 말고 좀 길게 한번 우리가 화학을 한번 공부한 걸 하고 싶은데 오늘 내용은 이 정도면 한번 다음 내용에 더 넣어서 한번 <clears throat> 화학업종 전체를 놓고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합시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예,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함께 고민하시죠.
고민하시죠.